네, 그럼 이제 이어서 두 번째 지역을 가보도록 할게요. 뭐 이전에서 다 확인한 재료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기계를 고치시면 돼요. 그럼 이제 밑에 있는 문이 열리게 되고 해당 지역으로 또 똑같죠. 좀비들 때려 잡으시면서 가면 되는데 이전보다는 제 개인적으로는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자판기에서 간단한 템을 드시고 그 다음 무리는 그냥 잡졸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적당히 땡기신 다음에 톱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마리 들고 있어요. 이렇게 침 뱉는 애 두 마리를 잡고 다시 이제 권총을 끼신 다음에 앞에 있는 거인을 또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거인을 처리하고 옆으로 보면 방이 하나 있는데 그 방에 들어가서 이제 상자를 열고 기계를 작동시킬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방에는 저 뚱땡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앉은 상태로 쭉 돌아가셔가지고 뒤통수 때리신 다음 정리하시면 돼요. 이제 그 다음에 옆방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옆방은 또 거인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권총 끼시고 거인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여기서부터는 거인이 대부분 혼자 있기 때문에 상대하기가 쉬워요. 이렇게 거인을 정리한 다음에 이제 밖에 있는 쫄들을 정리하려고 해요. 다시 밖으로 나가가지고 쫄들이 이전이랑 똑같아요. 잡쫄들이랑 거인이 합쳐져 있는 조합인데 모셔가지고 잡쫄들 먼저 잡고 마지막에 거인은 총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 거인이 누구냐면 그 자이언트 좀비예요. 그래서 자잘한 애들 먼저 처리하시고 마지막에 총을 들고 자이언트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전이랑 똑같죠. 네, 독좀비 마저 잡아주고 권총으로 바꿔준 다음에 저기서부터 이제 천천히 걸어오는 자이언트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저같이 실수로 하면 다시 집에서 달려와야 되기 때문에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항상 총이 다 끝나면 주먹으로 달려가니까 그 점을 명심하세요. 그 자이언트가 좀 전에 죽지 않았기 때문에 톱을 들고 마무리를 한 다음에 이제 여기를 또 뒤로 돌아가서 기계를 작동시키고 상자를 정리하면 돼요. 저희가 좀 전에 방에 들어갔다 나왔었잖아요. 다시 그 방으로 돌아가서 이 방 안에 있는 기계를 작동시키고 상자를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아까부터 계속 상자들이 상태들이 안 좋아요. 이 기계를 작동시키면 옆에 이제 불이 꺼지게 돼요. 그 밟으면 소리 나는 거 있죠? 그게 이제 작동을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터렛을 잡으시면 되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고급 화기 있죠? 엠 십육이나 에이케이를 꺼내셔가지고 정면에 있는 터렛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또 요번에도 뒤쪽에 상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 있죠? 이쪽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는 게 독가스 방이어서 여기 안에 들어갔다 죽으면 시체도 못 찾아요, 제대로. 그래서 찾을 수는 있는데 쉽지가 않으니까 저 방에는 일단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서 죽으면 이제 고통의 시작입니다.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안에 그냥 일반적인 돼지랑 침 뱉는 애가 있으니까 적당히 톱으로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방 안으로 들어가면 옆쪽으로 좀비들이 굉장히 많은 방이 있는데 다 무시하고 몰래 접근해서 상자만 터실 수 있어요. 언제 바뀔지 모르겠는데 현재는 상자만 털 수 있으니까 상자만 터시고 몰래 나오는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발전기예요. 삼 층 가는 발전기인데 지금이 열리지 않았으니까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이 반대편 있죠, 이제 문 반대편에는 또 거인 한 마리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 가지고 있는 총을 이용하셔가지고 잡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권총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아깝지만 에이케이를 이용해서 잡아요. 권총 가지고 계신 분은 권총으로 잡으시는 게 더 좋아요. 아무래도 에이케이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길다 보니까 터렛용으로 제격이죠. 네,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이 앞에 있는 기계를 작동시키면 저희들이 처음에 들어왔던 엘리베이터 있죠. 그쪽에 반대편 문이 열리게 되고 이제 이쪽까지 쉽게 올 수 있어요. 이 기계를 작동시킴으로써. 이 앞에는 그냥 또 자잘한 애들이에요. 뚱땡이들이랑 침 뱉는 애들만 있기 때문에 그냥 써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따로 도망가거나 뭐 귀찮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그냥 때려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첫 번째 보상 상자를 얻을 수 있어요. 이전까지는 다 상자 상태가 안 좋았잖아요. 근데 이제 요 상자는 오토바이 그 연료 탱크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자예요. 이제 앞으로 먹을 상자들은 전부 좋은 상자들만 남았어요. 그 중에서 이게 첫 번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꽝이에요. 이 연료 탱크가 꽝이기 때문에 다음을 노려야 되지만 알루미늄 주기와 알루미늄 그 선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연료 탱크까지 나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리고 이제 옆에 방이 마지막 좀비 방인데, 그 전에 이쪽으로 가면 이제 엘리베이터 처음 시작한 거기죠. 여기서 이제 한 방으로 마지막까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톱을 드시고 마지막 좀비들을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는 침 뱉는 애 여러 마리랑 자이언트 한 마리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풀링 하셔가지고 멀리 도망가신 다음에 침 뱉는 애들 싹 잡고 마지막에 총 들어서 자이언트 정리하시면 돼요. 아마 이쯤 되면 세 번째 톱을 쓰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톱 준비하셔가지고 톱 세 번째 거 쓰시면 됩니다.
이제 총기를 꺼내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좀비이자 마지막 자이언트를 잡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좀비 정리가 다 끝났어요. 그런데 끝난 게 아니에요. 좀비는 끝났지만 아직 긴장해야 될 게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꼭 집중을 해서 보셔야 돼요. 일단은 이 보상을 받아야 되죠. 첫 번째 보상은 스킬이에요. 원래 스킬은 스킬 포인트를 이용해서 배우는 건데 여기 같은 경우는 도면을 보면 산침대를 줘요. 이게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산침대예요. Acid Bath인데 이 도안을 하나 주고 가방을 열면 이제 두 번째 좋은 보상들을 저희에게 주게 돼요. 그래서 보면 이제 에이케이가 좀 업그레이드된 에이케이예요. 일반 에이케이랑 생긴 게 약간 달라요. 조준경 같은 게 붙어있는 건데 데미지가 약간 높아요. 그거 외에 뭐 자잘한 부품과 방독면을 주는데 이 방독면을 꼭 챙기셔야 돼요. 끝에 보면 락커가 두 개 있어요. 그 락커 두 개를 재빨리 여시고 돌아오셔야 돼요. 이 방독면은 가스실에 들어가면 내구도가 달기 때문에 빨리 이거 안 하시면 이 가스실 안에서 죽게 되고 그럼 이제 시체를 못 찾게 돼요. 그럼 보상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꼭 빨리 이 락커 두 개 여신 다음에 돌아오시면 돼요. 그리고 애시당초 들어가시기 전에 좋은 물품은 다 좀 전에 그 가방 있었죠? 상자, 상자 안에다 넣고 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예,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난 거예요. 본인이 이제 두 번 왔다 갔다 거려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갈 때는 제일 좋은 부품 정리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하벙커 이 층 공략을 마치도록 할게요.